역병의 상처, 잿빛 꽃가루의 저주, 은혼귀. 아픈 게 제일 싫어. 혹시 어디 아픈 귀신 있어? 내 은혼초로 치료해줄게.
설마 그 유명한 모든 것을 낫게 해준다는 은혼초? 제발로 내 앞에 나타나다니. 은혼귀, 나랑 같이 마법의 물약을 만들어 볼래? 마녀, 너 또 이상한 물약 만들려고 그러지? 은혼귀, 마녀 말은 하나도 믿지 마. 쟤 젊어지고 싶어서 너 꼬시는 거라고. 이게 진짜 그런 거 아니야. 뻥치지 마. 그런데 은혼귀, 너 특기는 뭐야?
은혼초에 나의 원한이 깃들어서 독초로 변했는데 마녀 괜찮겠어?
뭐야? 오염된 은혼초였어? 오염된 건 필요 없다고. 좋다 말했네.
그래서 나의 이 꽃가루를 마시면 모두 좀비로 변하지. 다들 조심하라고. 나의 귀여운 좀비로 변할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 <laughs>
좀비로 만드는 능력이라. 이거 이거 재밌겠는데. 전부 좀비로 만들어서 다 같이 밤새도록 술래잡기를 하는 거야. 좀비 술래잡기. 어때, 은혼귀? 생각 있어?
좀비 술래잡기라. 재밌겠는데.
좀비 술래잡기 축제는 지금부터야. <laughs>
멀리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꽃가루를 확 날려버릴까? 날릴까? 말까? 날릴까? 말까? 날릴까? 말. 은혼귀, 진정하라고. 그런데 넌 필살기는 뭐야? 내 필살기는 어둠의 힘이 깃든 검은 촉수 공격. 살짝 스치기만 해도 모든 것을 가루로 만들어버리니까 조심하라고. 그리고 아무리 공격해도 다시 살아나는 재생 능력이 있지. 멋지지? 그런데 어쩌다가 귀신이 된 거야? 아니 넌, 네가 왜 여기 있어? 너의 화염 공격은 정말로 아팠다고. 에, 아직도 아파. 그건 어쩔 수 없었어. 그게 나의 일인걸. 그래서 넌 어쩌다가 귀신이 된 거냐니까. 나는 조선시대에 살았던 약초꾼이었어. 마을 사람들이 역병에 걸려서 병을 고칠 수 있는 은혼초를 구하러 산으로 갔었지.
힘들게 은혼초를 찾았는데 조정에서 어떻게 알고 왔는지 내가 힘들게 찾은 은혼초를 뺏어가려고 했어. 이 은혼초만 있으면 사랑하는 가족들도 마을 사람들도 전부 다 살릴 수 있었는데 빼앗길 순 없었어. 그래서 도망치다가 그만.
아이고야, 그래서 삼백 년 동안이나 이렇게.
그러다 어디선가 어둠의 힘이 찾아와 날 실체화시키고 이렇게 은혼귀의 모습이 되었지. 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거야. 그래서 나의 이 고통을 인간들에게 그대로 돌려주려고 했어. 하지만 어떤 인간이 오염되지 않은 은혼초를 찾아와서 병든 우리의 영혼을 치유시켜주고 성불을 하게 되었지. 고통스러운 역병에서 구해준 그 인간에게 정말 감사하고 있어. 그 인간이 아니었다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었겠지.
그래, 하리가 은혼초를 구해와가 치유시켜줬었지. 근데 잠깐만, 어둠의 힘이라고? 원혼을 파고드는 어둠의 힘이라. 어디서 또 뭔가가 움직이고 있는갑네. 이놈의 악귀들은 끝이 없다. 이거 이거 조사 좀 해봐야겠는데. 은혼귀야, 삼백 년 동안이나 그 아픈 고통 속에서 진짜로 고생했다. 이제 여 있는 귀신 친구들하고 재밌게 지내보자. 알았제?
알겠습니다. 이제 아픔은 다 잊어버리고 재밌게 지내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해서 어둠의 퇴마사 이 반 자기소개는 끝이 났대. 다음 시간부터는 수업...
잠깐, 제 소개를 안 했습니다.
아, 맞다. 니는, 니, 니는, 니는 누구?
저는 현의 검은 용, 현룡입니다.